성공적인 삶, 다들 꿈꾸시잖아요. 근데 성공했다는 건 대체 뭘까요? 오늘 이 이야기 정말 흥미로운데요. 성공으로 가는 길에 꼭 필요한 일곱 가지 에너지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같이 파헤쳐보죠. 자, 우리 한번 생각해봐요. 아, 나 진짜 성공했다 싶은 삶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그쵸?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 자료에서는요, 그 해답이 바로 일곱 개의 아주 특별한 에너지를 키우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일곱 개라? 과연 뭘까요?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성공으로 이끄는 일곱 가지 에너지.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게요. 자, 보세요. 첫 번째, 눈의 총기, 그리고 얼굴의 화기, 마음에 품은 열기, 또 몸에서 풍기는 향기, 행동으로 보여주는 용기, 어려울 때 버티는 끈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존심을 지키는 오기까지. 와, 정말 우리 삶의 여러 부분을 다 건드리고 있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에너지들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하나씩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총기입니다. 눈의 기운, 그러니까 눈빛의 날카로움을 말하는 건데요. 근데 이게 그냥 뭐 인상이 세다 이런 뜻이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죠. 마음속에 평화와 기쁨이 가득해서 그게 눈빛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또 리드하는 그런 힘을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화기인데요. 말 그대로 얼굴에서 나오는 따뜻한 기운이죠. 항상 미소를 띠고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짓는 거, 이게 주변에 좋은 에너지를 팍팍 퍼뜨리고요. 결국에는 성공을 나에게로 끌어당기는 아주 중요한 태도라고 하네요. 세 번째는 열기입니다. 가슴 속에 있는 뜨거운 열정, 바로 이거죠. 이 열정이 있어야 자신감도 생기고 저게 될까 싶은 그런 목표에도 한번 해보자 하고 달려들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나오는 겁니다. 네 번째는 향기예요. 어, 이거 진짜 뭐 향수 뿌리란 얘기는 아니고요. 당연히 아시겠지만 바른 자세, 단정한 옷차림, 그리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 이런 것들에서 자연스럽게 풍겨나오는 매력적인 분위기, 그걸 바로 향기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용기입니다. 이것도 그냥 난 안 무서워 이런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은 딱 버리고 긍정적이고 창의적으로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는 힘. 바로 그게 진짜 용기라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진짜 슬럼프 한두 번 안 겪는 사람 없잖아요. 바로 그때 필요한 게 이 여섯 번째 에너지, 끈기입니다. 아, 진짜 힘들다 싶을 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거. 그 힘이 결국에는 성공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오기입니다. 이거 뭔지 아시죠? 누가 나를 무시하거나 자존심을 팍 건드렸을 때 속으로 어쭈 한번 두고 봐라 하고 이를 갈게 만드는 바로 그 마음. 그 독한 마음이 오히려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엄청난 에너지가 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성공에 필요한 일곱 가지 에너지를 쭉 살펴봤습니다. 와, 정말 하나하나가 다 강력하고 실용적이죠. 이것만 잘 챙겨도 정말 성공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글을 쓴 저자가 목사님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근데 과연 이게 다일까요? 정말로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뭔가 하나 빠진 건 없을까요? 저자의 고민은 이겁니다. 제가 목사라서 그런지 뭔가 좀 아쉽네요. 여기에 복음적이라는 말이 더해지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세상적인 성공 법칙을 넘어서 어떤 영적인 깊이를 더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저자가 마지막에 딱 하고 덧붙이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스타일이라는 층을 더하는 거죠. 이 마지막 요소를 설명하는데 금상첨화라는 아주 멋진 표현을 썼어요. 다들 아시죠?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 그러니까 이미 충분히 좋은 것에 무언가를 더해서 그야말로 완벽하게 만든다는 뜻이잖아요. 그렇다면 그 칠 가지 에너지로 잘 짜인 성공이라는 비단 위에 더할 꽃은 대체 뭘까요? 저자는 그게 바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 즉 그리스도 스타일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저자가 말하는 건 이런 거예요. 앞에서 말한 일곱 가지 에너지로 성공적인 삶을 살면서 거기에 사랑과 섬김이라는 가치를 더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와, 진짜 멋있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하는 그런 매력적인 삶의 본보기가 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마지막에 우리 모두에게 이런 질문을 남깁니다. 여러분 각자의 성공이라는 그림을 완성시켜줄 마지막 꽃은 과연 무엇일까요? 꼭 종교적인 의미가 아니더라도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